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지진입니다.
저희는 지진입니다. 우! 오늘도 내 영혼의 한 스푼을 떠먹기 위해 이 자리에 모인 여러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네.
저희가 하루하루 채워가다 보니 정말 많은 양의 한 스푼의 시간들이 쌓인 것 같아요.
그렇죠, 그렇죠. <laughs>
희진쌤, 이제는 좀 습관이 되신 것 같나요?
아, 근데 이게 습관이라는 게 참 쉽지 않잖아요.
네.
어떻게 나쁜 습관은 빨리 길들여지는데 이렇게 참 좋은 거는 잘 쉽지 않더라고요.
맞죠, 맞죠. 그래서 어렵다는 거예요?
예?
네. <laughs> 네, 저도 너무너무 어려워요.
<laughs> 네.
이게 항상 써내려가는 게 쉽지가 않더라고요.
네. 맞아요.
그래도 돌아보면 너무 은혜의 시간들입니다.
그렇죠. 근데 저희가 계속 지금 시편 말씀을 읽다 보니까 어떤 상황에서도 다윗처럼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신앙 고백을 해야겠다는 생각을 해가지고 저희가 저희의 신앙 고백을 한번 해보면 어떨까 싶은데 저부터 한번 해볼게요.
네. 네, 네. 네. <laughs> 아, 저 괜찮아요, 괜찮아요.
<laughs> 괜찮으신 거죠? 해볼게요. 저는 내게 주어진 모든 상황이 하나님의 계획하심임을 고백하는 신앙 고백을 늘 해야겠다는 생각했어요.
좋죠. 아, 그렇습니까?
네.
저는요, 하나님은 사랑이시잖아요.
그렇죠.
그 사랑을, 제가 받은 사랑을 남에게 흘릴 수 있는, 이렇게 흘리고 다닐 수 있는 사람이 되었으면 좋겠다는 신앙 고백을 하고 싶습니다.
아, 좋습니다. 네, 너무 좋아요. 여기서 깜짝, 깜짝.
정말 깜짝이네요.
네네.
이렇게 처음부터 깜짝 들어오는 거 없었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진짜 깜짝 놀랐죠?
네.
깜짝 이벤트, 오늘의 댓글 이벤트 나갑니다. 저희처럼 오늘의 신앙 고백을 댓글로 남겨주시는 분들께 오늘은 어떤 선물이 나가죠?
오늘은요, 던킨 도너츠의 우리 먼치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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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0개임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아, 너무 좋네요. 좋습니다.
<laughs> 그럼 오늘도 구호 외치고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떠먹여주는 신앙, 떠먹는 신앙, 떠말 떠신.
말고 떠먹는 신앙, 떠말 떠신! 우후!
네, 오늘은 저희 내 영혼의 한 스푼의 애청자이자 또 신앙일 작성 참여율이 정말 높은 친구 두 분을 모셨거든요.
그렇죠.
그럼 바로 나와주세요.
넣어주세요! 우후!
따라따.
빠라바라빵 따라라랑.
아, 이거 이렇게 문 열어야 되는 그런, 네, 좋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쫙 해야 되네. 아, 좋습니다.
아, 반가워요, 친구들. 그러면 하솜이 학생부터 자기소개 한번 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전 중학교 1학년 2반 성하솜입니다.
이야!
네.
안녕하세요. 저는 고등학교 3학년 1반 민서영입니다.
아, 반가워요, 반가워요.
이야! 네, 두 친구는 저희 매번 영상마다 댓글도 정말 많이 남겨, 저희가 다 보고 있거든요.
네. 그렇죠. 맞아, 다 봐요, 하나씩. 응?
댓글도 정말 많이 남겨주시고 참여율이 정말 좋았는데 그동안 떠말떠신 영상을 보면서 어떤 느낌을 받았었나요?
네.
서영이, 하솜이부터 먼저 얘기해주세요.
두 분이서 되게 항상 밝은 모습으로 여러 개 프로그램 진행하시는 모습이 되게 멋지다고 생각했습니다.
와우, 아우, 감동스.
아, 네, 그러니까요.
아, 알아주네요, 저희의 노고를.
그러니까요.
<laughs>
<laughs> 또 저희 자랑하기 위해서 혹시 이 타임을 만드신 거예요?
네, 그렇죠.
<laughs> 알겠습니다. 서영 학생 답변 한번 들어보도록 할게요.
네.
저도 마찬가지로 두 분이서 엄청 활기차게 <laughs> 진행하시는 모습 보고 엄청 좋아가지고 영상도 잘 시청하고 있어요.
아우, 그랬구나.
아,
이거 자발적인 멘트들이에요.
그렇죠.
전혀 시키지 않았고요.
그렇죠.
아, 그렇습니다.
저희 말고도 도움 주시는 손길들이 정말 많으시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네, 다들 그런 분들께도 댓글 화이팅 하라는 댓글 남겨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끝까지 저희 응원 부탁드립니다. 네, 저희 영상의 애청자인 만큼 오늘의 한 스푼 씨들도 아주 기대가 되는데요.
네.
그럼 바로 시작해주세요. 만들기. 네.
이제 오늘 영상까지 포함해서 떠말떠신이 2회분이 남았잖아요.
네, 그렇죠.
그 남은 영상들에서도 참여를 많이 해주시면 선물을 받아갈 수 있으니까요.
그렇죠, 그렇죠.
끝까지 하나라도 더 참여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참여 많이 해주세요. 저희가 댓글들 다 보면서 또 고루고루 선물 나눠 가지실 수 있게 노력하고 있으니까요.
네.
그렇게 매번 영상마다 정말 저희가 힘이 날 수 있게 참여를 잘 해준 학생들이 오늘 두 친구인데요. 서영 학생은 또 저희가 나오고 싶은 친구들 댓글 달아달라고 했었던 적이 있는데 그때 댓글을 달아주어서 저희가 초대를 한번 해봤거든요.
맞아요. 네.
혹시 서영 학생은 매일 신앙일기 작성하면서 어떤 걸 느꼈어요?
느꼈냐고요?
네네. 매일매일 작성하는 게 힘들진 않았는지.
힘들진 않았는데 이걸 작성을 하면서 하나님과 더 가까워지는 그런 시간을 보내는 것 같고요. 하나님의 말씀, 성경 읽기를 통해서 전에는 못 읽었던 성경을 이제 읽게 되었어요.
아, 맞죠.
그렇구나.
그렇다면 서영 선생님이요? <laughs> 서영 학생은요?
<laughs>
오늘의 감사는 어떤 것이 있는지 얘기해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감사는 크게 세 가지가 있는데요.
오.
첫 번째는 하나님께 예배할 수 있음에 감사하고 하나님께 온전히 신뢰할 수 있는 마음을 주셔서 감사한 것 같아요. 그리고 두 번째는 하솜이랑 지진이랑 같이 떠말떠진 촬영할 수 있음에 감사하고, 세 번째는 저번 주에 반려동물 스타일리스트 상급 시험을 봤는데 합격을 했어요.
아유. <laughs> <gasps> 와우.
엄청 기도를 많이 했었는데 그래도 하나님께서 응답을 해주셔가지고 너무 감사해요.
아이고.
맞아요. 하나님은 또 기도하고 또 노력을 많이 하는 사람들을 또 하나님께서 이렇게 길을 열어주시는 것 같아요.
그렇죠. 오늘 선생님이 이제 신앙 고백하신 것처럼 계획하심이 있잖아요.
네. 맞아요, 맞아요.
하나님은 정말.
그걸 정말 몸소 느낄 때가 있잖아요. 그때 참 감사하죠.
맞아요. 또 서영 학생이 첫 번째로 얘기했듯이 하나님 신뢰할 수 있으면 감사하다 했잖아요.
네, 네.
이 신뢰함이 있기 때문에 또 하나님이 서영 학생을 좋은 길로 계획하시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맞습니다. 맞습니다.
네.
여러분도 다 그렇게 되실 거예요.
맞아요. 그렇죠.
기도하면. 네.
학생 대표로 나왔으니까 모두들 다 그럴 수 있다고 저희도 믿습니다.
맞습니다. 맞습니다.
또 서영 학생은 고3이잖아요.
좋아요. 아, 그렇죠.
고3이라는 시간은 모두에게 응원을 받기도 하고 살면서 처음으로 정말 많은 고민을 하는 그런 시간을 가지게 되는 시기인데요.
아, 그렇죠.
혹시 기도 제목이 있다면 나눠주실 수 있을까요?
기도 제목은 전 다른 고3과는 달리 좀 다른 삶을 살고 있으니까 학원에서
네.
좀 거기서 2학기 때는 성적이 좀 좋게 나와가지고 대학교에 들어갈 수 있도록 기도해 주세요.
아, 좋습니다.
그쵸. 모든 고3들의 기도 제목이 아닐까 싶은데 오늘 신앙일기 작성할 때 중보기도 칸에 고3을 위한 기도를 적어볼까 해요.
네. 네. 좋네요. 그럼 저희가 다 같이 고3 화이팅 한번 외쳐볼까요? 이쪽 카메라 보고 다 같이 함께 같이 외쳐봅시다.
네. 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고3 화이팅!
고3 화이팅!
유후!
고3 정말 힘내야 돼요.
힘내세요! 네, 네.
정말, 네. 하솜 학생한테 질문을 넘어가 볼게요.
네. 제가 원웨이 찬양팀의 worship팀 팀장이거든요.
아, 그러시죠?
그런데 두 학생 모두가 저희 worship팀이에요.
아, 네네네.
근데 이번에 하솜 친구가 이렇게 신입생으로 원웨이에 들어오게 됐는데요.
네네네.
굉장히 열정도 있고 또 걸 크러쉬예요.
네. <laughs> 아, 맞아요.
걸 크러쉬예요.
아니, 맨날 GSM이 하솜이 부를 때 써미 써미 이렇게 부르잖아요.
<laughs> 네네, 써미 써미 이렇게 불러줘야 돼.
<laughs> 맞아요.
써미 써미 아니고 써미 써미거든요.
맞아요. 써미 써미!
<laughs> 네네.
걸 크러쉬니까.
<laughs> 그렇죠. 참 멋진 친구인데 갑자기 너무 갑작스러운 질문이긴 하지만 worship팀을 하면서 좋은 점이 있다면 어떤 것이 있는지 홍보를 한번 해줬으면 좋겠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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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들어오라고? 네, 좋아요, 좋아요.
네네. 한번 얘기해 주세요.
이제 그냥 원래 찬양을 할 때는 보통 몸을 안 움직이고 움직인다 하더라도 박수 정도 치는 수준인데 이게 worship을 하게 되면 좀 더 찬양의 가사를 생각하면서 몰입을 할 수 있는 느낌이 있어서 좋고 또 이제 춤을 평소에 즐기는 사람들이라면 가요뿐만 아니라 찬양에도 맞춰서 춤을 추는 게 되게 좋다고 생각해요.
맞아요. 오. 너무 좋은데요?
아니, 팀장님 혹시 연습시키셨어요?
네네. 아니요, 진짜 아니에요.
<laughs> 멘트 주고 외워오라고 하신 것 같은데.
진짜 아니에요. 저 지금 감동받았어요.
아, 진짜 너무 말을 잘해가지고 많이 들어오겠어요, 워십팀에.
그러니까요. 정말요?
네.
그러니까 여러분들 집에서 숨어서 냉장고 앞에서 그리고 거울 앞에서 춤추시지 마시고 네네.
<laughs> 본인 얘기시잖아요.
<laughs> 워십팀에 들어와서 네, 그 숨길 수 없는 그 춤, 끼들을 마음껏 발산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그렇죠. 그렇죠. 맞아요. 저희 전에 그 찬양팀 안에서 모든 파트들이 worship을 짜본 적이 있잖아요.
네네.
그때 정말 축제였어요.
축제였어요.
정말 즐거웠고요.
네.
<laughs> 너무 신이 났는데 찬양을 이렇게 또 몸으로 표현할 수 있는 이 감사함과 기쁨을 저희도 느꼈던 시간이었는데 그럼 여기서 또 뜬금없이 하솜 <laughs> 학생의 오늘의 찬양은 무엇인지.
네. 네. <laughs>
저는 오늘 꽃들도라는 찬양이 이제 생각이 났는데 오늘 아침에 예배를 드리면서 개사를 하는 이벤트가 있었는데 저희 반에서 꽃들도를 개사했었거든요.
그렇구나.
그리고 또 평소에 꽃들도라는 찬양에서 약간 세상에 있는 만물이 하나님을 찬양하잖아요.
네.
그래서 이제 만물도 다 찬양을 하는데 내가 찬양을 안 할 수 없지라는 생각이 들게 하는 찬양 같아요.
정말 감동의 동안입니다.
그 만물이 결국 저희도 포함되어 있는 거죠.
그렇죠. 저희가 아주 걸작품이잖아요, 저희.
걸작품. 그래서 하나님의 최고의 걸작품이잖아요.
걸작품이요. <laughs> 네, 맞아요. 아니, 그러면 이거는 이제 예상 밖의 질문인데 한번 제가 해볼게요.
질문이 많네요, 오늘. <laughs> 네네.
네네. 오늘 이렇게 된 이상 worship팀 특집으로 갈 거거든요.
네. <laughs> 네네.
제가 사회를 한번 봐볼게요. 그러면 팀장님 자랑 시간 타임.
네, 이거 통편집 될 것 같은데요.
<laughs> 안 돼요. 돼도 상관없어요.
네네.
개인적으로 감동받는 시간 가지시라고.
네, 알겠습니다. 네네.
팀장님, 단점부터 한번 얘기해봅시다. <laughs> 어떻게? 짧게, 단점이니까 짧게 그냥 조금 뭐, 선생님이 너무, <laughs> 제가, 선생님이 너무 뭐, 네, 너무 막 목소리가 커요, 말하던가.
너무 좋아요. 뭐 막말해요. 아, 한번 해주세요. 이때 말고 할 수가 없어요.
네.
단점이 없으신.
아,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laughs> 서영이는 또 다르게 생각할 수 있는데 혹시.
아, 저도 단점이 없는 것 같아요.
아, 네, 좋습니다. 왜 본인이 빨개지세요?
어쩐지.
네네.
<laughs> 어쩐지 골똘히 생각하더라고요. 한참 생각해도 기억이 안 났나 봅니다.
네.
네! 너무 좋습니다.
단점이 없는 게 장점인 거죠.
좋습니다.
네, 여기까지 하시죠.
너무, 네네.
네, 감사합니다.
너무 좋았어요.
우리 학생들.
<laughs>
네, 좋습니다. 그렇다면 오늘도 게임의 시간으로 수룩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서로. 네.
오늘은 찬양과 감사가 주제인데요.
네.
먼저 찬양으로 텐션을 up 시키는 게임을 진행해 보겠습니다.
<laughs> 네. 네, 역시나 오늘 worship팀 특집이니만큼 아주 연관된 게임을 준비했죠.
그렇죠.
바로 몸으로 말해요입니다.
말해요! 네, 이게 할 때가 됐죠, 이제.
그쵸, 할 때가 됐죠.
이것은 제가 worship팀 팀장으로서, 되게 worship팀 팀장으로서라는 말을 되게 많이 쓰셨네요, 대본에. 네.
팀장님으로서요, 자부심 가지셔야죠.
알겠습니다.
네.
두 친구에게 그동안 얼마나 좋은 영향력을 끼쳤는지 알 수 <laughs> 있는 게임인데요. 저희 지진과의 대결은 아니고요.
네, 그렇죠.
두 친구가 얼마나 worship으로 몸으로 잘 표현할 수 있는지를 보기 위해서.
네, 그동안 선생님께 얼마나 배움을 받았는지 한번 확인하는 시간을 가져볼게요.
네.
<laughs>
그럼 두 친구가 번갈아 가면서 문제를 내주면 됩니다.
네.
주제는 찬양 제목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제가 연습 문제를 한번 내볼게요. 지혜쌤이 한번 맞춰보실래요?
네네. 아, 좋습니다.
<clears throat> 제가요. <laughs> 한번 맞춰보세요. 일단.
기도를 하고 있고요. 집인가요? 뚜껑?
아니야, 아니야.
아니. 기도하는 집.
<laughs>
<laughs> 아니에요.
네, 산입니다, 산.
산인가요? 네네. 주님은 산 같아서!
<laughs>
<laughs> 네. 네, 이런 식으로 맞추면 됩니다.
네, 이런 식으로 하면 됩니다.
네네.
맞습니다.
자, 그렇다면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좋습니다.
자, 이 친구들 만들다가 갑자기 <laughs> 이렇게. 자, 바로 이쪽을 잡아주시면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문제.
시작해도 될까요?
네, 그러면 시작해볼까요?
네, 준비.
첫 번째 문제 나갑니다. 시작.
시작.
네, 열정적으로. 그렇지, 그렇지.
아, 춤을 추는 건가요? <laughs>
아, 역시 worship팀이다 보니까 이 안무를 기억하니.
하늘 위에 주님 같은
오! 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laughs> 와!
자, 그 다음 문제 가겠습니다.
이 친구들이 worship팀이다 보니까 worship으로 설명을 하고 있어요.
아, 예리했습니다.
오!
예리해요.
그렇죠, 그렇죠. 뭔가 그 포테토 칩인가요?
<laughs>
포테토 칩!
발?
그래서 맨 밑에 친구가 막 또 그러는 건데.
걸음?
뭐 계산기 두드렸다가 포테토 칩으로 하는 그런.
발은 아니고요. 지금 어디에 뭘 올리고 또 올리고 올리고 있죠?
네, 원래 탑을 쌓, 탑 쌓기?
올리고.
또 어떤 힌트가 있을까요?
예.
저게 뭐예요, 지금? 하솜이.
손에,
아, 그 주의 손에 나의 손을
어,
아, 맞아요.
정답입니다. 네, 다음 문제 갈게요.
이거 좀 어려울 수 있어요.
서영이요.
말
서영이 자기 자신. <laughs> 서영이가 변신했어요.
<laughs> 변신했어요?
<laughs>
내려가?
서영이를 내려놨어요? 서영이가
서영이 자신을,
내 자신을 사랑해라.
어떻게 해야 돼?
어떻게 해야 될지 지금 난감해하고 있는데. 일단.
서영이 모습 어때요?
무슨
다 줬는데 이거 다 줬는데.
아!
모습?
느린 노래예요, 느린 노래.
그 뒤에 가사까지 좀 연결해서 한번 해봐도.
음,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오케이, 오케이.
네, 다 자리를 한번 바꿔주세요. 내 모습 이대로였어요.
아,
네네.
네네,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다음 문제 갈게요.
어,
설명 잘하고 있어요.
하늘 하나.
주님 한 분밖에.
오, 맞습니다.
오!
네, 다음 마지막 문제예요.
와우. 네.
어,
오,
지금 소문을 내는 것 같아요.
야,
여기로 모여라! 친구들아, 모여라. 약간 이런.
소리 높여?
음,
수화인가요?
하나님을 뭐 하고 있어요?
곳은 어떤 공간, 하늘,
하늘, 소리,
지금 어떻게 하고 있어요, 하솜이가?
동그랗게.
하나님! 이러고 있죠, 지금. 하나님!
응.
외치고 있어요. 좀 어렵나 봐요.
그러니까요.
어떻게 힌트를 줘야 되나? <laughs> 다 줬다, 다 줬다!
에입니다. <laughs>
<laughs>
오케이.
이래도 못 맞춘다고요?
에?
에?
모르는 게 아닐까요, 서영 학생이.
하솜이가 한번 화면 보고 불러줬으면 좋겠습니다.
네.
하나, 둘.
부르신 곳에서
그렇죠. 부르신 곳에서였습니다.
와, 좋습니다.
네, 좋습니다. 네, 아, 워십팀, 네, 이번에 이제 대면이 풀리면 네, 맹연습 좀 들어가야 될 것 같아요.
아, 즐겁네요.
이렇게 못 맞출 줄 몰랐어요.
부르신 곳에서 worship 좀 짜주세요.
네네, 부르신 곳에서.
<laughs>
네, 부르신 곳에서였고요.
네, 좋습니다.
다음 게임.
네, 다음 게임으로 넘어가 볼까요? 근데 스푼 <laughs> 열심히 만들고 계실 거죠? <laughs> 네, 네, 좋습니다. 그럼 다음 게임은요?
저희의 감사 N행시 게임을 할 건데요.
그렇죠.
N행시라고 하면은 삼행시, 사행시 이렇게 여러 문제를 저희가 준비를 해봤는데요.
네.
이번엔 지진을 이겨라 게임입니다.
네.
그래서 두 팀씩, 그러니까 한 팀 한 팀씩 나눠가지고 할 건데요.
네.
제가 연습 문제를 하나 가지고 왔어요.
네.
우리 지진으로 연습 문제 한번 가보자.
지진. 아, 저희, 네.
저희가 선생님들이 해볼게요. 자, 같이 외쳐주세요.
저희가 먼저 네.
하나, 둘, 셋. 지!
지!
지,
지진이 일어났다. <laughs> 진!
진!
진짜? 이렇게 하면 됩니다.
와!
<laughs> 네, 이런 식으로 하면 되고요. 저희가 이제 뭐 이제 서영이부터 해가지고 시작해서 서영이, 하솜이, 서영이, 하솜이 이렇게 하면 됩니다.
네.
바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문제는 감사 제목으로 하겠습니다.
네.
감사 제목이에요.
아, 감사 제목이 그거군요.
네.
네.
자, 준비 시작.
시작. 감!
감!
감사한 일이
사!
사!
사시사철 항상 넘칠 때
오!
오!
제!
제!
제발 제발 <laughs>
목!
뭐?
목청 높여 감사를 외치는
와! 너무 멋지다!
와! 아니, 지금 하솜이가 다 수습한 거 인정하시는 거죠?
멋지다! <laughs> 그러니까요. <laughs> 네, 그렇다면
<laughs> 제발, 제발. 와우, 사시사철 목청 아주 지금 어마어마한.
그러니까요. 아, 저희도 그렇다면
아, 이걸 따라갈 수 있을까요? 한번 해볼게요.
다음 주제어는 신앙일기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신앙일기요.
신앙일기. 자, 앞에 같이 외쳐주시면 지진이 먼저, 제가 먼저 할까요?
네. 네.
어려우네요. 네, 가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신!
신! 신난다! 지금!
지금
앙!
앙버터 먹으러 가야지.
<laughs> 일! 일주일 동안 기다렸는데 앙버터가 소진됐다니.
아,
기!
기가 막힌다 정말.
<laughs> 네, 좋습니다. 우리 언젠가 앙버터를 먹으러 가야겠는데요.
네네네.
사실 제가 앙버터를 별로 안 좋아합니다.
너무.
네, 너무 좋은 순발력이었고요.
아, 좋았습니다. 아.
다음은 우리 <laughs> 신앙일기 했으니까 50일을 해야 되죠?
51.
51일을 가도록 하겠습니다.
51인가요? 오케이.
자, 이번에 하솜이부터 갈게요.
네.
시작!
5!
5!
오륜교회를 다니면서
5. 시작!
10!
10!
십자가를 묵상하며.
1!
1!
일상생활 속에서 하나님을 찾게 되는 나날들이었어요.
와, 아니.
와, 진짜 은혜 속으로 가는데 저희는 앙버터가 웬 말입니까? <laughs> 그럼 마지막.
이 친구들이 신앙을 가져가고요.
네.
저희는 재미를 가져가도록 해볼게요.
오케이, 빅세미. 자, 마지막으로 저희 떠말떠신이 올라가는 날짜가 월요일이잖아요.
네. 아, 월요일에.
그래서 월요일을 준비했습니다. 같이 외쳐주세요. 이번에 희진쌤부터 갈게요.
아, 그런가요? 네.
시작!
와.
월!
<laughs> 월요일에는 뭐로 하는 게 좋을까?
시작!
요.
요! 요즘에는 또 떠말떠신이 재밌다고 그러던데.
1.
1!
일주일에 한 번씩 하는 그거 말하는 거지? 정말 은혜롭잖아.
네, 좋습니다. 네, 은혜로운 떠말떠신 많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네.
이렇게 훈훈한 마무리가 되네요. 네, 승패를 상관없이 너무너무 재밌었습니다.
네. 저희는 재미와 이쪽은 또 감동을, 은혜와 감동을 선사한 걸로 저희는 정말 즐겁네요.
은혜와 감동. 네. 네, 지금 하다가 제가 볼 안쪽을 깨물어서 지금 피맛이 나거든요. <laughs> 이렇게 열정적으로 하는데 안 받으실 수가 없잖아요.
네, 그렇습니다. 아, 너무 좋습니다. 즐겁고요.
정말 감사함이 가득한 게임이었고요.
네네.
저희 지금 살짝 스푼씨를, 살짝이 아니라 지금 만나봐야 되잖아요.
근데 스푼씨가 하나도 만들어지지 않아서 저희가 또 약간 이 코너 속의 코너가 된 것 같아요.
네네. 빨리 감기.
빨리 감기로 넘어가 볼게요.
시작. 빰. 정말 감사함이 가득한 게임 시간이었고요.
<laughs> 네네.
스푼씨들이 다 완성이 되었다면 소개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하솜 학생 먼저 소개해 줄 수 있을까요? 오!
귀여워, 귀여워.
오! 네, 한번 소개를 해주세요.
이거는 이제 언니 머리가 생머리로 딱 있잖아요.
아, 똑같아요, 똑같아.
야.
그래서 그걸 만들었고, 이거 하트를 여기저기 달아서 언니가 되게 worship을 할 때 아이디어 내고 그러면 되게 좋아서 이렇게 하트를 많이 넣었고요.
아, 좋아요를 표현했나 봐요.
그러니까, 그렇죠.
좋아요, 이렇게.
좋아요.
<laughs>
이거 티셔츠는 언니가 입고 있는 거에다 이거 스푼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왕스푼이네요, 대왕스푼.
그리고.
그러니까요.
저기 서영 선생님, <laughs> 서영 학생 머리 이렇게 살짝 치워줄 수 있어요? 왼쪽 머리? 그렇죠. 소울스푼 이거를 표현을 했습니다.
아, 네네네네네.
네, 한번 카메라 보시고 옆에다 대시고 사진 찍을게요.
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그럼 하솜 학생이 아니라 이제 서영 학생 소개 앞에 보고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이렇게 했는데요. <laughs>
오!
오!
오! 하솜이 같아요.
혹시 배구 선수인 건가요? <laughs>
<laughs> 또 배구에 빠지셔가지고.
그러니까요. 네, 앞에 한번 소개해 주세요.
일단 뭐 머리 살리고요.
네, 머리 살리고요.
오.
안경 하고요.
네.
했고 옷은 worship팀이니까 영어로 worship이라고 썼고요.
와.
오, 너무 좋아요.
멋있다. 아니, 그 하솜이 느낌이 있어요. 하솜이의 그 걸 크러쉬 느낌이 살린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런 느낌이죠.
그렇죠.
아니, 바지 밑단에 카라까지 네, 만들어줬네요.
그러니까요. 아, 두 친구 디테일이 아주 살아있는 한 스푼씨들.
진짜 센스 있네.
오늘도 진짜 멋진 한 스푼씨들 이렇게 만들어지는 거 보니까 참 기분이 좋습니다.
탄생했네요. 네. 사진 한번 찍을까요?
네.
자, 옆에 하솜이 옆에 두고 하나, 둘, 셋.
네, 이렇게 오늘의 한 스푼도 완성이 되었고요. 그럼 오늘 마지막 댓글 이벤트 나갑니다.
네, 오늘은 여러분의 찬양을 적어주시는데요.
네.
그 제목과 그 찬양이 좋은 이유를 함께 써주시면 선착순 5분께 어떤 게 나간다고요?
네.
던킨 도너츠의 먼치킨 먼치킨 먼치킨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먼치킨, 먼치킨, 먼치킨. <laughs> 네. 좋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저희 다음 주에 마지막이거든요.
<laughs> 네.
저희의 신앙일기가 완성되는 날이 가까이 왔으니까 네, 끝까지 힘내봅시다.
정말 가까이 왔습니다. 좋습니다. 그럼 오늘도 인사드리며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 당신의 떠말떠시는 무엇이었나요? 다음 이 시간에 만나요.
중보하며 떠먹여주는 신앙. 오늘의 신앙 일기 매일매일 날 성장하게 만들어 감사와 찬양 말씀 읽기 기도와 순종 중보하며.